처음 수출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체크포인트 탑 텐. 일. 제품의 에이치에스 코드, 관부가세를 결정짓는 요소이므로 가장 중요함. 이. 수출 포장, 물품의 무게는 실제 무게와 부피 무게로 나뉘며 특히 항공 수출의 경우 부피도 중요하고 목재 포장의 경우 열 처리된 목재만 사용 가능. 삼. 국가 간 에프티에이 체결 여부, 협정세율 적용을 받기 위해 상공회의소에서 발행하는 원산지증명서 씨오가 필요. 사. 무역 조건, 국제운송의 비용과 책임을 어디까지 할 것인가를 결정. 오. 무역거래 결제 방식, 크게 신용장 작성 엘씨 방식과 현금 송금 티피 방식으로 나뉜다. 육. 수출신고, 수출실적과 향후 에이에스 등의 반송 시에도 필요. 칠. 인보이스 packing list, 비엘과 더불어 발송자, 수취인, 물품 가격, 수량 등의 정보가 표기. 팔. 제품의 해외 인증 여부, 국가마다 다른 인증 정책을 체크하여 시간과 비용 절감. 구. 외화통장, 통관 고유번호, 수출 대금 수금 시 스위프트 번호와 함께 필요. 십. 보험 가입, 화물의 파손에도 보상이 되는 파손보험으로 가입. 여러분의 성공적인 수출을 로이드 로지스틱스가 응원합니다.